아, 어머니, 신달자. 어디에도 별 곳이 없어서 돌돌 말아 가슴 밑바닥에 숨겨둔 그 꿈. 어머니, 지금은 어느 곳으로 흘러 한 자락 구름이라도 되었을까요? 구름이 되어 애끓는 비가 되어 맨몸으로 하늘에서 뛰어내려 자식의 문전에서 굳은 바람을 씻겨 가시나요? 죽더라도 이거 하나는 죽을 수 없어. 이 세상 어디쯤에 샘 하나로 남겨서 흐렁흐렁 낯익은 데서 저린 예감 전해지면 물기도는 바람 타고 달려가려 하시나요? 아, 어머니, 아직도 그 눈물 지상에 남아 있습니다. 마르지 않은 은빛의 약속 촉촉히 축여서 이 자식 저 자식에게 뿌려주고 계십니다. 오직 어머니의 꿈 하나는 불멸의 빛으로 살아남아서 자식의 발걸음 앞 아픈 어둠을 당신의 가슴으로 빨아들이는 일입니다. 그러나 자식들은 저마다 어머니 뜨거운 심장을 들고 시린 어깨를 가리고 있습니다. 어머니, 이젠 냉정히 돌아서십시오. 우리들도 우리들의 심장을 꺼낼 때가 되었습니다. 어머니, 아, 나의 어머니여.